안녕하세요. 동대문 채움입니다. 어, 이 한 주가 또 시작됐네요. 이번 주는 그래도 날이 조금 덜 추운 것 같아서 우리 고객님들 잘 지내고 계시죠? 어, 이렇게 처음에 제가 이렇게 약간 봄 느낌 나게, 봄은 아니지만 이렇게 핑크, 요거 지난번에 보여드렸었는데 우리 고객님이 몇 분이 주문하셨었어요. 근데 너무 예쁜, 얘가 구스예요. 얘는 오리털이 아닌 구스. 그래서 이렇게 빵빵 빵빵해요. 여기도 빵빵. 좀 귀여운 핏인 것 같아. 뒤에는 이렇게 누벼져 있고, 여기 기장이 너무 길지도 짧지도 않고 기장감도 딱 좋고요. 여기는 차이나로 돼 있고, 요게 그냥 포켓도 멋스러워요. 좀 영해 보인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 그죠? 이렇게 요 조끼 구스고, 얘는 사이즈가 육육칠칠 사이즈라고 보시면 되고요. 칠칠 반까지도 가능해요. 근데 팔팔이 입으셨을 때 너무 딱 맞아서 좀 덜 이쁘지 않을까 싶어서 제가 그냥 사이즈는 팔팔, 칠칠 반까지라고 얘기해 놓은 겁니다. 그리고 요런 안에는 티 아무거나 입으셔도 되고, 저희는 요 기본 티 그냥 진열해 놓은 건데, 요 바지가 어떤 거냐면 요 바지가 또 새로 들어왔어요. 보시면 헤링본 무늬 보이시죠? 헤링본 무늬예요. 요게 헤링본 무늬의 모직 바지인데 안에가 이렇게 안감이 면으로 돼 있어서 굉장히 좀 편하게 까, 까칠거림이 없고 깎일거림이 없고 그냥 좀 입었을 때 착용감이 좋겠죠. 허리는 전체 그냥 고무줄인데, 얘가 사실 전체 고무줄이라도 사이즈가 한 칠칠 반까지 뭐 이렇게 입으면 팔팔도 있긴 있겠네요. 근데 이제 팔팔이 입으면은 이렇게 딱 이런 핏이 나올 것 같으니까 예쁘게 입으시려면 칠칠 반이 입으셔야겠죠. 그러면은 예쁘게 맞지 않을까 싶고, 얘는 앞에는 기본이고 얘가 지금 네이비색이에요. 뒤에가 주머니가 이렇게 보이시죠? 주머니가 이렇게 두 개. 그리고 요 옆에도 포, 포켓은 있어요. 이렇게 기본 스타일이면서 요건 많이 두껍진 않아요. 얄팍한 느낌의 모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요게 조금 이제 또 어, 약간 간절기 느낌으로 얘가 또 나와갖고 제가 요걸 보여드렸는데, 키가 작으신 분은 이렇게 롤업해서 입으셔도 되고, 크신 분은 그냥 이렇게 입으시라고 제가 한쪽은 접고 한쪽은 안 접고 이렇게 해놨습니다. 깜짝 놀랬죠? 잉크색, 코발트 청색이라고 우리가 보통 얘기하는 색이죠. 이거는요, 이 색은 입고 여행 갈 때 가서 사진 찍잖아요. 최고의 색깔로 나오는 색이에요, 얘가. 그래서 요거를 제가 보여드리려고 그러는데, 요게 지난번에 제가 초록색 보여드렸잖아요. 그 초록색하고 똑같은 모델이에요. 초록, 노랑, 요, 이, 지금 요 청, 코발트 청색 색깔이 이렇게 안에가 이렇게 돼 있어서 조금 고급스럽죠? 몸 전체 팔까지 다 이렇게 돼 있어요. 안감이. 그래서 얘는 굉장히 고급스럽고, 여기 이렇게 로고를 하나 딱 주머니에 이쪽에 한쪽에만 이렇게 해놨고, 포켓이 크고 단추도 큼지막하게 이렇게 포인트로 빨간 포인트를 주면서 다 한 땀 한 땀 해놓은 거예요, 얘는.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은 뒤에가 하나가 이렇게 딱 나 멋지다 라는 요 패치를 하나 달아놨어요. 이렇게 사이즈도 이건 큼지막해서 어 제가 걸쳐보니까 팔십팔인데 저한테도 맞긴 해요. 근데 이제 적당하게 입으시기 편한, 얇은 티를 입고 입으시면 칠칠팔팔 입으셔도 된다고 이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육십육 분 입으시잖아요. 그럼 더 멋있어요. 할랑해서. 요거는 그런, 요거는 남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안에가. 아주 고급지죠, 얘는. 근데 이제 초록 색깔은 우리 고객님이 주문이 몇 분 하셨는데, 물건이 이제 주문을 제가 놓거든요. 주문을 넣었으니까 며칠만 기다려 주세요, 우리 고객님들. 제가 빠른 시일 내로 물건 나오는 대로 보내드릴 겁니다. 그리고 요 안에 요 젖소티, 여기 얼굴이 이렇게 있고 맨투맨 티고요. 얘는 살짝 기모가 돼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따뜻하고, 뒷모습은 엉덩이 꼬리가 나와 있다 그랬던 그 티에다, 티에다가 이렇게 제가 입혀봤어요. 그리고 요 청바지는 어, 진청바지. 진청바지인데 음, 지금 나와 있는 게 없나 보다. 진청바지인데 요 진청바지는 빼서 이렇게 요 앞선 옆선이 앞으로 이렇게 나와서 날씬해 보인다 그랬죠? 요 진청이에요. 얘도 이렇게 뒷모습 기본이면서, 그리고 요런 거는 이 허리선이 전체 고무줄로 이렇게 딱 있어서 허리를 딱 잡아준다고 제가 그랬죠? 요 청바지가 저희는 기존에 계속 팔던 건데, 이 청바지는 입었을 때 핏은 너무 예뻐요. 근데 사이즈가 육육칠칠까지 밖에 안 나오니까 칠칠 반까지는 맞는 것 같아요. 근데 팔십팔은 작아요. 이렇게 살짝 기모가 들어있어서 날이 이제 뭐 이렇게 영화가 확 없어져도 얘는 입으셔도 딱 좋은 정도. 아주 두꺼운 기모는 아니에요, 얘가 사실은. 그래서 얘가 이렇게 나와 있어서 요걸 저희가 계속 판매하던 거고, 제가 오늘 요걸 요 스타일하고 똑같은 이제 청바지 이따 보여드릴 건데, 요렇게 해서 제가 이렇게 디피를 해봤어요. 이런 스타일로 입으시면 이쁘지 않을까 싶습니다. 요거는 이제 얇은 간절기 티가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얘가 제가 요걸 준비했는데, 요게 노랑빛 나는 겨자색, 그쵸? 근데 얘가 누구냐면은 짜잔, 누군지 아시죠? 어린 왕자. 어린 왕자가 아주 다소곳하게 예쁘게 앉아있는 그림이 너무 귀여워서 얘를 제가 준비를 해봤는데, 어린 왕자 칼라가 요 겨자색, 노란색이라고 우린 얘기를 해요. 노란색하고 요게 지금 회색이에요. 두 칼라. 어, 청바지 이 색도 잘 어울리네. 요 청바지는, 그쵸? 여기다 이렇게 입으시면 이쁠 것 같아요. 그리고 얘는 간절기로 나와서 기모는 아니에요. 기모는 아니게 나온 애인데, 얘가 사이즈가 칠칠 반까지 맞겠다. 요거는 팔십팔도
안 돼. 칠십.
팔십팔 될 것 같은데, 그런 거 할랑하게 입어야 돼. 요거는 할랑하게 입어야 이쁘기 때문에 육육, 칠칠, 칠칠 반까지 맞는다고 제가 요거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런 건 살짝 할랑해야 이쁘더라고요. 저같이 뚱뚱한 사람은 어거지로 입긴 하는데 할랑해야 이쁘긴 해요. 이렇게 생겼는데 노란색, 회색 두 칼라 나오는 요거 어린 왕자 티입니다. 그리고 요 청바지가 제가 조금 전에 금방 보여드렸던 그 청바지하고 똑같은 건데 얘는 이렇게 진청, 모델은 똑같아요. 얘는 이렇게 워싱청. 요거 이제 오늘 물건이 들어왔어요. 저희가 요거를 지금 넣는데 요게 어떤 거냐면 요거예요. 똑같아요. 똑같아요. 안에가 살짝 살짝 기몰해서 이제 지금 이제부터 입으셔도 얘는 괜찮긴 해요. 근데 요게 핏이 이렇게 워싱이 좀 멋스러운 것 같아서 지금 요거예요. 얘가 어떠세요? 이쁘죠? 뒤에도 기본 스타일에 이렇게 워싱 빼놨고, 요것도 마찬가지로 요 옆선이 이렇게 하나 더 있어요. 쟤랑 조금 틀린 게 얘는 이렇게 요 두 줄 느낌으로 보이시죠? 이렇게 두 줄 느낌으로 있어서 굉장히 이게 슬림해 보여요. 요런 핏 입으면 밑에는 적당히 통이 되고 그래서 괜찮은 것 같아서 얘를 지금 데리고 와봤습니다. 어떠세요? 저는 아주 예쁜데 사이즈가 얘 바지가 육육칠칠이 나와요. 얘도. 그래서 이렇게 입으셔도 될 것 같아서 제가 이렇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봄 느낌을 좀 더 한 번 더 느껴보시라고 제가 이렇게 연두를 준비해 봤어요. 요 조끼 연두하고 핑크 나왔다고 제가 말씀드렸고, 요 바지는 골덴 바지, 연두색 골덴 바지인데 아이보리하고 두 칼라 나오고요. 요 바지 같은 경우는 칠칠팔팔까지 가능한 바지라고 제가 말씀드렸던 바지입니다. 근데 요 조끼는 사실 칠칠 반까지 입어야 이쁜 것 같아요. 요거는 저희 먼저 저기 핑크색 목폴라 조끼 있었잖아요. 이 아이는 팔팔까지 입어도 됐는데 얘는 사이즈가 별로 그닥 안 커서
얇은 거? 얇은 거 그 여름 거로 여름 거로 얇은 거?
얘는 팔팔까지 가능해요. 딱 봐도 커 보이네, 그죠? 얘는 칠칠팔팔 입어도 되는 그런 사이즈 크면 큰 대로 작으면 작은 대로 가능한 얘는 조끼고, 얘는 칠칠까지 입었을 때 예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얘도 지금 이렇게 단추가 이렇게 여성스럽고 포켓을 아주 귀엽게 하나 만들어 놨어요. 얘도 소재가 얘도 어 캐시미어 소재가 섞인 아이고, 보시면은 <clears throat> 이렇게 여기를 이렇게 이쁘게 만들어 놨어요. 좀 여성스럽죠, 얘는? 뒤에는 기본. 그리고 요거 바지 같은 경우도 그냥 기본 골덴 바지, 주머니 양쪽에 있고 여기에 있고, 그 다음에 뒤에는 그냥 무늬만 주머니라고 제가 말씀드렸던 반백이고, 근데 얘도 십 부 정도 길이에요. 길진 않고 십 부 정도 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저 아이가 이거거든요. 음, 이렇게 연두하고 아이보리하고, 아이보리는 물건이 주문 넣었는데 물건이 없어서 뭐 데리고 오진 못했어요. 이것도 이제 아이보리도 주문하시면은 제가 이것도 준비해 드리겠습니다.
요거 땡땡이, 저희가 땡땡이 후드티도 있었잖아요. 근데 요거는 땡땡이 조끼예요. 조끼인데 요거 지난번에 요거 아이보리 보여드렸었는데 우리 고객님들이 주문하셨어. 요렇게 요 아이보리하고 검정하고 두 컬러가 나와 있어요. 이 조끼가. 근데 얘는 얇아요. 기모가 안 들어있어요, 얘는. 그래서 이게 지금 간절기용으로 이게 나온 아이예요. 이렇게 모자는 면이고, 이렇게 면이고, 여기만 요 맨투맨티 원단으로 돼 있고, 밑에는 이게 자연스럽게 내추럴, 팔도 뚝뚝 잘라서 그냥 만든 느낌. 색깔이 아이보리하고 검정 이렇게 두 컬러가 나와 있습니다. 얘는 근데 요 검정 느낌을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리려고요. 어떠세요? 이쁘죠? 포인트 뒤에 이렇게 있고, 요 바지는 <clears throat> 어, 이 안에 속티가 어떤 거냐면, 제가 요 속티를 그냥 집에 아무 티나 있으시면 입으셔도 괜찮긴 해요. 근데 그렇지 않으면 속티, 요게 지금 속티가 어떤 거냐면 안에, 안에 흰 티를 입혀 놓은 건데 요거예요. 요거에다 제가 그냥 입혔어요. 요 속티를. 근데 요거예요. 요게 밑에 랄랄이라고 제가 얘기했던 그 티인데 얘도 굉장히 얇아요. 이렇게 보시면은 얇은 간절경으로 나오네요, 얘가. 그래서 요렇게 나와서 여기다가 제가 요걸 입힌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무지가 있고, 얘가 요 속티가 무지가 있고 요렇게 땡땡이, 아, 여기가 앞이다. 요 뒤에 우리 고객님들 뒤에 요 저희 고객님들 이거 구입하신 분들 요 라벨이 뒤에요. 요 라벨이 요렇게 요 땡땡이, 흰 땡땡이, 검정 땡땡이, 그 다음에 요렇게 검정 단색, 그 다음에 흰 단색, 요렇게 네 가지가 나와요. 얘가 지금 디자인은 똑같은데 요거 무지하고 땡땡이하고 그 차이예요. 이렇게 보이시죠? 면이 굉장히 얄팍해서 여기다가 그냥 조끼 저렇게 하나 걸쳐도 되고, 요거 입고 안에 이너티 저희 있잖아요. 이너티다 같이 입으셔도 괜찮을 것 같아. 이렇게 이너티 이렇게 입고 입으셔도 느낌 있고 괜찮아요. 저희 이너티 흰색 검정 있다 그랬죠? 이렇게 입으셔도 괜찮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입으셔도 되고, 그렇지 않으면은 이렇게 조끼 속에다 조끼랑 같이 입으셔도 되고, 스타일은 이렇게 나온 거고요. 사이즈는 요건 큼직해요. 칠칠팔팔까지 요거는 맞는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요 바지가 구름 바지인데 요거는 제가 두꺼운 거를 그냥 가지, 아직은 요거를 우리 고객님한테 보내드리, 보여드리는 이유가, 바지는 왠지 이게 통이 굉장히 넓어요. 근데 기모인데 바지는 약간 두꺼워도 괜찮은 것 같아. 그래서 제가 요걸 보여드리는 거예요. 같이 이렇게 입으셔도 되고, 저희 이거 누비 있었죠? 누비도 잘 어울려요. 여기다는 이 누비 바지도 지금 뒤에가 이렇게 돼 있고, 그래서 우리 고객님이 오늘 이게 너무 커서 그러시는데 이건 워낙 크게 입는 옷이에요. 딱 맞게 입는 옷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요거는 그 정도, 요거는 뭐 아시겠지만 어, 생각보다 너무 크다고 하시는 분들이 가끔 있는데, 이건 원래 크게 입는 옷이니까 큰 거 싫어하시는 분들은 요거는 주문하시면 안 될 것 같아요. 사이즈가 칠칠팔팔까지 가능한 옷입니다.
요거는 이렇게 세미 정장 느낌을 제가 이제 몇 가지 보여드릴 건데, 요거 요게 지금 울이라 그랬죠. 제가 울이 섞인 거예요. 요거는. 그리고 핸드메이드 요 물건이고, 요 끝에 보시면은 요렇게 다. 그리고 요게 제가 이 안에 요게 어떤 거냐면은 저희 안에 요 조끼라고 제가 판매하던 거 있죠. 요거 요거 이 니트 조끼라고, 요런 거 니트 조끼에다가 요런 라운드든 아니면 카라 요런 자켓 있으면은 위에다 이렇게 걸치잖아요. 그러면 또 이렇게 딱 느낌이 다른 옷이 돼요, 이거는. 그래서 용도가 괜찮, 굉장히 괜찮은 조끼 중에 하나라고 제가 말씀드렸던 조끼인데, 얘는 육육칠칠까지 밖에 안 되는 조끼입니다. 근데 요 위에 이 겉에 자켓도 육육칠칠이 제일 예쁘고 팔십팔이 입으셔도 괜찮은데, 제가 보니까 칠십칠 반까지 입었을 때가 할랑하니 제일 예뻤던 것 같아요. 얘는요. 칼라가 약간 요거는 이제 회색, 회색이고 울이고 이렇게 적당한 반코트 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게 그러니까 요거만 했을 때는 이게 그냥 라운드예요. 그냥 라운드 기본 요런 반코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요 바지는 헤링본 바지. 요 바지에다 이렇게 정장 느낌으로 너무 이쁘지 않으세요? 헤링본 바지 요것도 안에가 기모, 기모라랬고 앞에가 민자고 뒤에 고무줄이 있는 그 바지입니다. 이 헤링본 바지는 세미 정장 바지라 그랬죠. 요것도 우리 고객님들이 몇 분 주문하셨던 그 바지예요. 근데 여기다 이렇게 어떠세요? 약간 정장 느낌 나면서 또 멋스럽죠. 그래서 제가 이렇게 이걸 준비해 갖고요. 그리고 여기에 아, 우리 인기 짱인 거, 얘는 얘도 울하고 요것도 이렇게 섞인 아이. 근데 얘는 라운드고 얘는 후드예요. 요거 우리 고객님 제가 오늘 보내드릴 거예요. 주문하신 몇 분 늦어서 죄송합니다. 얘는 근데 사이즈 얘보다 얘가 사이즈가 더 좋아요. 얘는 팔십팔도 입었을 때 헐렁해. 팔십팔도 이렇게 그냥 커다란 포켓이 밖에 있고, 얘는 포켓이 옆에 있고, 얘는 이렇게 밖에 나와서 포켓이 있는 아이고, 단추 똑같이 단추고, 얘도 울이에요. 이렇게 핸드메이드 그 제품이에요. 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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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같아요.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핸드메이드 이렇게 딱 라벨이 붙어져 있죠. 얘도 마찬가지로 얘도 붙여져 있어요. 여기 이렇게 딱 핸드메이드라고.
이만 이천 원. 택배비 사천 원 주셔야 돼.
어디 갔어? 아, 이쪽에 붙여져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해서 보내드릴게요. 네, 알겠습니다.
어, 요 뒤에 붙여져 있네요. 얘는 이렇게 나오네요. 얘도 이렇게 이렇게 나온 아이입니다. 얘가 사이즈는 훨씬 더 좋아요. 얘는 검정, 얘는 검정이라고 이제 나온 색이고, 쟤는 회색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쵸? 색감 보이시죠? 여기다가 마찬가지로 이 바지다 이렇게 입으셔도 괜찮아요. 우리 한 분이 이렇게 세트로 주문하셨는데 괜찮더라고. 요거 반코트 제가 요거 좀 보여드리면 조금 됐는데, 요게 마지막 한 장이 남아있어서 제가 데리고 왔어요. 근데 얘는 울이 아니고 얘는 알파카예요. 그래서 더 가벼워요. 우리 제주도 계신 고객님이 좀 싸게 주면은, 주면은 제가 하고 싶어요 하셨던 분인데, 우리 고객님 보시면 혹시 연락 주시면은 제가 좀 싸게 드려보면 어떨까 싶긴 해요. 사이즈가 얘도 한 칠칠팔팔이 입으셔도 할랑해요. 팔팔이 입으셔도 할랑하고 사이즈도 좋고 팔 소매가 이렇게 나와 있어서 편하고, 얘는 알파카에서 더 가벼워요. 일단 가볍고 따뜻한 소재고 기장 포켓도 이렇게 되고 기장이 얘네보다 좀 더 길죠. 그쵸? 이렇게 보시면은 얘네보다 얘가 좀 더 길어요. 기장이 더 길고, 얘는 뒷모습은 그냥 기본 스타일인데 알파카에서 너무 가볍고, 얘가 또 좋은 게 얘는 이 어부바가 이렇게 후드가 하나 달려 있어요. 어부바로 이게 후드가 얘는 이게 세트로 나오는데 이것도 너무 고급이에요. 얘도 얘도 굉장히 비싼 애라 그러더라고. 얘만 해도 비싸다 그래요. 얘가 싫으시면 이렇게 빼고, 집에 보통 뭐 저기 털 같은 거 있으시잖아요. 그러면 털 하셔도 되고, 아니면 그냥 캐주얼 목도리 하나 하셔도 되고, 모직 같은 거. 근데 얘는 또 이거 해놓은 게 또 나름 또 멋스럽지 않나 싶어요. 여기다는 이렇게 빼서 얘도 좀 특이해요. 이렇게 딱 꽂게 돼 있어요. 이렇게 그냥 자연스럽게 이렇게 놓으면 자연스러우면서 뒤에는 후드가 딱 되게 나왔더라고 얘는. 그쵸? 멋있죠? 이렇게 나오네요 얘는. 그래서 얘는 좀, 얘는 알파칼에서 더 가볍고 더 좋아요. 근데 가격은 이제 얘가 제일 비싸긴 하겠죠 여기서. 음, 요거는 오리털도 아니고 그냥 패딩이에요. 패딩인데 가볍게 그냥 멋스럽게 입을 수 있는 그런, 제키면은 이렇게 카라가 되고 딱 올렸을 때는 차이나 느낌 나게 이렇게 입는 요런 요 패딩. 얘는 오리털도 구스도 아닌 그냥 일반 패딩이고요. 요 안에 요 호박티 있죠? 우리 고객님 요 몇 분 주문하셨는데 아이보리하고 저기 수박 색깔, 아, 수박색은 이제 이따 보여드릴 겁니다. 여기다 이렇게 제가 디피를 해봤어요. 멋쟁이, 인류 멋쟁이, 인류 멋쟁이 어떠세요? 목선이 여성 여성스럽다 그랬는데 우리 요거 구물, 저기 주문하신 분이 본인은 이렇게 여성스럽지 않아도 된다 그랬는데 여성 여성이 얘는 포인트예요. 뒷모습이 이렇게 멋쟁이다 이렇게 써 있는 거예요. 뒤에도 이렇게 기본 시보리가 돼 있고, 예, 팔도 옆에까지 시보리. 얘는 패딩인데 굉장히 가볍고 따뜻한 아이고, 얘도 칠칠까지 가능한 아이예요. 팔팔은 너무 타이트해서 안 예쁘니까 육육칠칠 입었을 때 예쁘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 바지는 저희가 꾸준히 판매하는 바지, 적당한 통일해서 입었을 때 좋고 안에 기모가 돼 있어서 따뜻하다 그랬던 그 바지입니다. 얘는 가져간 분이 다 만족하시는 바지예요. 얘도 요 바지인데 이 바지가 생각보다 이렇게 아이보리빛이요. 생각보다 아무데나 코디해 놓잖아요. 그럼 생각보다 잘 어울리더라고요 이게. 그래서 제가 아까 요 바지 똑같은 데다가 요걸 요 보여드린 게 뭐냐면, 요 지금 요 호박티가 요 베이지가 있고 제가 요 수박색 이렇게 보여드리려고 같이 보여드려요. 요 자켓 민트색 요 골든 자켓 고객님들 너무 좋아하는 거 이쁘죠? 요것도 사실 이제 두 장밖에 안 남았어요. 저희가 요것도 이제 드리고 싶어도 더 이상 못 드려요. 얘는 뒤에가 이렇게 자수가 있고 이렇게 나와 있는 아이고, 어떠세요? 여기 이렇게 자수가 이게 민트 색깔, 그리고 안에 티가 이렇게 카키색, 카키색의 호박티, 아이보리의 호박티. 호박은 색깔은 역시 호박 색깔, 주황 색깔이고, 바지는 제가 이렇게 같이 이렇게 놔봤는데 요것도 이쁘고 쟤도 이뻐요. 근데 사실 요게 요 민트색만 있고 저희가 아이보리가 초창기에 있었잖아요. 근데 아이보리가 한 장이 딱 있어서 제가 갖고 왔는데 요거는 딱 한 장밖에 없어요. 만약에 어떤 분이 일찍 찜하시면은 그분을 딱 드릴 수밖에 없는 그 티입니다. 이렇게 한 장 딱 남아 있어요. 어떠세요? 사이즈는 육육칠칠 사이즈예요. 얘는. 근데 칠십칠 분이 너무 작다 그러신 분이 있는데 이게 작을 리가 없는데 작다 그러셔서 일단은 제가 조금 의아해 했는데 어쨌든 요건 육육칠칠 사이즈예요. 그래서 사이즈가 뭐 팔십팔 되신 분은 타이트해서 안 이뻐. 왜 그러냐면 이 기장이 긴 기장은 아니에요. 짧아요. 짧아서 입었을 때 깡충한 느낌이 오기 때문에 요, 이거는 육육칠칠 분이 입으셔야 돼요. 오십오 분이 입으셔도 예쁘고요. 요거는 컬러가 요거 아이보리가 있는데 얘는 딱 한 장이 있어서 데리고 왔는데 이거는 만약에 한 장 어떤 분이 찜하시면 그걸로 끝. 얘도 지금 두 장밖에 안 남아서 찜하시면 그걸로 끝. 또 나중에 달라 그래도 정말 죄송한데 얘는 이제 드릴 게 없어. 물건이. 이제 간절기옷 만드냐고 얘네들 다 단종시켜서 물건이 이제 없어요. 근데 너무 예뻐요. 얘네는. 내가 좋아하는 옷 또 갖고 왔어요. 어떠세요? 사이즈가 엄청 크다 그랬죠? 팔팔구구가 입으셔도 구구가 입으셔도 헐렁해요. 근데 이거는 사실 우리 오호분이 이거 사가지고 주문해서 가져가셨는데 너무 <laughs> 좋으시대요. 그분은. 도대체 오호인데 어떻게 입으실는지 제가 걱정스럽긴 한데 아 좋으시다 그러시더라고. 근데 이게 오리털이에요. 오리털이고 목이 이렇게 라운드예요. 그래서 입기 편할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그리고 옷이 그냥 딱 기본이면서 편하고 옆선이 이렇게 만들어져 있어요. 굉장히 좀 특이하죠. 이렇게 옆선에 특이하게 이렇게 만들었고 양쪽이 다 그렇게 타지게 만들어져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트지게. 그래서 굉장히 좀 특이한 것 같아요. 이게 옷이 멋스럽고 뒤에도 이렇게 나름대로 굉장히 신경 써서 만든 옷이에요. 라운드면서 그냥 사이즈 그냥 기본으로 크게 만든 옷, 캐주얼한 옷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거는 제가 마음에 들어서 매번 데리고 오는 티입니다. 아니 점퍼입니다. 요거는 사실 하나는 제 거예요. 제가 하나 찜해 놓은 건데 오리털이고 굉장히 편하고 멋스러워서, 그리고 이, 이 옷은 아니 이 옷에는 이렇게 큼지막한 머플러 이렇게 큰 걸 하셔도 멋스러워요. 이런 거나 아니면 니트나 뭐 이렇게 큼지막한 거 있죠. 그래서 이렇게 축축 둘러도 요건 멋스러운 것 같아서 제가 요거 있는 거를 제가 뭐 이렇게 해봤어요. 이런 느낌. 이거는 이제 상태니까 안으로 넣고 이런 느낌이 되겠죠. 멋스러워요. 옆에가 이렇게 돼 있어요. 뜯으면 이렇게 딱 떠지게 돼 있어. 얘도 이런 느낌도 괜찮고, 그 다음에 얘도 한번 보여드리죠.
구스. 얘도 하나 남아서 싸게 드릴 텐데 주인이 못 찾아서 제가 요걸 한 번 더 보여드리는 겁니다. 언니 저 패딩 줘야지. 패딩. 그리고 여기에는 또 얘가 또 간지예요. 이런 옷에는 얘가 간지. 요 가방이 정말 이 프라다 원단에서 정말 가볍고 마냥 들어가고 너무 멋있는 것 같아요. 크로스매스로 이런 옷을 입고 여기다가 크로스로 딱 매면은 이게 딱인데,
여행 갈 때.
이렇게 매면은 어떠세요? 이쁘지 않으세요? 색깔이 검정하고 베이지하고 두 개. 여기에 많이 들어가요. 앞에 포켓 하나 있고 안에 쫙 열면 이런 건 당연히 다 내수예요. 이렇게 그냥 넓게 돼 있어요. 안에 포켓 하나 있고 넓게. 프라다 원단이라서 생활방수는 돼요. 이런 거는. 그래서 그냥 하나 정도 있으시면 여행 다니실 때 매도 되고 평상시에도 이게 너무 가벼워서 좋아요. 이게 가벼운 게 장점이죠. 이런 가방은. 얘를 보여드려야 돼요. 얘를. 얘를 보여드려야 되는데 얘가 보이시죠? 이렇게 패딩. 오리털도 구스도 아닌 일반 패딩이라고 제가 그랬던 이 옷입니다. 사이즈는 칠칠팔팔까지 가능하고요. 그냥 기본 느낌이면서도 이렇게 주머니 포켓 있고, 얘가 모자 같은데 모자가 아니라 그랬던 그 패딩 이렇게 딱 나와 있어요. 전체적으로 사이즈 굉장히 생각보다 커서 크신 분이 두르셔도 이건 되겠더라고. 저는 안 클 거라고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얘가 커요. 이거 괜찮은 것 같아. 그리고 요 패딩도 저희가 아이보리하고 두 개 들어왔었잖아요. 아이보리는 이제 나가서 물건이 없고, 검정도 요거 한 장 딱 남았어요. 물건이 없어서 또 들어왔는데 한 장 있어 제가 마주 갖고 왔거든요. 요렇게 약간 투톤 느낌이 나서 조금 특이하고 고급지다 그랬죠. 라운드라서 이렇게 후드랑 같이 입으셔도 되고, 아니면은 폴라티 같은 거랑 입었고 이렇게 스카프 같은 거 이렇게 하나 하셔도 되고, 요 안에다 제가 이렇게 조끼를 입혀놨는데, 요 아까 연두 조끼 있었죠? 그랑 똑같은 아이예요. 근데 요게 핑크 이렇게 똑같은데 핑크 조끼예요. 아까 그거는 연두고 얘는 핑크입니다. 여기다가 제가 이렇게 디피를 해봤어요. 이런 느낌으로 살짝 어두운 거 입었을 때는 살짝만 이렇게 핑크 느낌이 보였을 때도 포인트 되고 이쁠 것 같아서, 뒤에가 이렇게 후드 느낌의 이런 티에다 같이 이렇게 입으셔도 이쁘지 않을까 싶고, 요거는 이거 바지, 요 미소니 아니 미스 디올 바지, 요거는 검정색하고 흰 색깔이 있다고 해서 저희가 검정하고 흰색 많이 나갔고요. 근데 요 원단이 요것도 지금 이제부터 입기 딱 괜찮다 그랬죠. 일자 핏이라서 입었을 때 편안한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두껍진 않고 완전 뭐 반기모가 들어있거나 그렇지.
음, 그리고 요거 이제 제가 신발을 요걸 보여드리는 게, 저희가 요거 신발 있는 거 있죠? 요거 요거 지금 있는 거, 요 신발을 저희가 이제 요거는 몇 개 안 남아서 세일로 저희가 요거는 모시겠습니다. 만약에 필요하신 분 계시면 사이즈가 있을 경우에 세일로 요거는 드리는 거예요. 요거는요. 얘네는 지금 이렇게 나와 있는 요 아이. 그리고 어저 지난번 방송에 보여드렸던 거는 이제 봄 상품 나온 거라서 그런 거는 이제 주문이 들어오는 거고, 요것도 주문이 많이 들어왔어요. 그리고 얘는 딱 하나가 있어요.
이게 사십오야.
사이즈가 딱 하나가 있는데 이백사십오예요.
사십오.
그래서 요거는 만약에 임자 있으시면 저희가 엄청 싸게 드릴 거야. 요거는 안에가 이렇게 밑에가 옆에가 지퍼가 돼 있어서 이, 이게 신을 때도 편해.
편해.
이백사십오 보이죠? 이백사십오 딱 한 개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거는 제가 봤을 때 사십이나 아니면 사십오 도 작게 신는 분이 요거는 주문하셔야 될 것 같아. 요렇게
아니야, 사십오 전 사이즈.
사십오 이게 정 사이즈로 나오긴 했는데 옆에가 이렇게 요것도 있고 그래서 신으면 편하다 그러더라고요. 그리고 신고 벗긴 이게 지퍼로 돼 있어서 얘도 편하긴 해요. 굽도 적당한 굽이라서 한 사 센티미터 나오고, 근데 요거는 딱 하나에 있어. 하나밖에 없어요, 얘는. 그래서 만약에 요거는 임자 있으시면 정말 원가에 드릴 거예요. 원가에. 이 아이는 제가 오늘은 요렇게 아이고 보여드리는 거고, 그리고 아, 날이 조금 이제 좀 덜 추워진 것 같아서 이제 옷차림이 좀 가벼워지겠죠. 그러면 우리 고객님들 이제 어디 바람도 쐬러 가시고 그래야 되는데, 이제 구정 때도 예쁘게 입고 가서 또 저희 거 예쁘게 입고 또 바람도 쐬고 그러고 다녀오세요. 그쵸? 그리고 이제 감기가 독감이 아직도 좀 많이 심하다니까 우리 고객님들 감기 조심하시고 저도 조심하고, 그리고 이렇게 매번 감, 이렇게 관심 가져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그리고 제가 웬만하면 잘해드리려고 노력하니까는 <laughs> 우리 고객님들 보시고 좋으면은 주문하시고 구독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남은 시간도 행복하세요.